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Tidio의 최고의 대안인 Asyntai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synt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정이 얼마나 쉬운지, 그리고 고객 지원을 어떻게 혁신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동하는 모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웹사이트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구석에 작은 채팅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방문자가 이 아이콘 클릭하면 채팅창이 즉시 열립니다. 방문자는 바로 질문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귀사의 비즈니스를 기반으로 유용하고 정확한 답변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웹사이트에 Asyntai를 사용해야 할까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제품을 보여주고 방문자의 참여를 유도하여 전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이아이는 제품을 추천하고 질문에 답하며 방문자가 구매하도록 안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일반적인 질문에 자동으로 답변하여 지원 업무량을 줄여줍니다. 주문 상태, 배송 정보, 반품 정책 같은 것들을 즉시 처리합니다. 셋째, 에이아이는 귀사의 비즈니스를 속속들이 알 맞춤형 답변을 제공합니다. 웹사이트, 제품 에프에이큐를 기반으로 항상 정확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언어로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로 작동하므로 고객을 놓치는 일이 없습니다. 새벽 세 시든 공휴일이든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방문자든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처리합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할까요? 먼저 asyntai 점 컴으로 이동하여 무료 계정을 만드세요. 그런 다음 대시보드로 이동하세요. 간단한 세 단계만 거치면 됩니다. 대시보드에 접속하면 설정이 매우 쉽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하세요. Asyntai가 설정을 쉽게 할 수 있도록 귀사의 비즈니스 정보를 미리 생성해 줍니다. 다음으로 에이아이에게 지침을 제공하세요. 제품과 고객 지원 방법을 알려주세요. 추가 지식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피디에프를 업로드하거나 유알엘을 붙여넣거나 에이아이가 알았으면 하는 모든 콘텐츠를 추가하세요. 이제 테스트해보세요. 질문을 하고 응답 방식을 확인하세요. 만족스러우면 웹사이트에 코드 한 줄만 복사하면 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Asyntai의 에이아이 챗봇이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Asyntai가 고객과 나눈 모든 채팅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분석 및 채팅으로 이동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은 고객을 이해하는 금관과 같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기능, 질문, 구매를 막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세요. 이 대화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에이아이가 방금 판매를 성사시켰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말이죠. 가격은 어떤가요? 매월 백 개의 무료 메시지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정보가 필요 없으며 가입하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더 많은 메시지가 필요하다면 스타터 플랜이 시작하는 소규모 비즈니스에 적합합니다.
Standard 플랜은 중간 규모 사이트에 적합하며 프로 플랜은 트래픽이 많은 store도 쉽게 처리합니다. 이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질문이 있으신가요? 바로 우리 에이아이 챗봇을 테스트해 볼 좋은 기회입니다. 구석에 보이나요? 클릭해서 작동 방식을 테스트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방문자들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웹사이트에 추가할 준비가 되셨나요? Asyntai 닷 컴에서 무료 계정을 만들고 간단한 설정을 따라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